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팩토리입니다. 자, 오늘도 차가 하나가 또 들어왔어요. 아, 에스엠 식스 십오만 킬로 정도 주행한 이천십육 년식 알이 등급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크림 화이트 색상으로 지금 이제 막 한 두 시간에 걸쳐서 이제 차가 이제 입고가 됐는데요. 한번 저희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는 알이 등급이라서 지금 엘이디 퓨어비전이라고 해서 요거, 요거, 요거가 들어간 거랑 안 들어간 거, 요 엘이디 퓨어비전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녁에 보면 굉장히 이쁘죠. 당연히 이제 시인성, 가시성도 굉장히 좋지만 요거 엘이디 퓨어비전이 어, 있는 차와 없는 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거 일단 첫 번째 포인트고, 자, 두 번째로는 타이어. 타이어 같은 경우도 지금 앞 타이어 전륜 구동인데 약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고요. 자, 뒷 타이어도 한 육십, 칠십 퍼센트 남아 있어요. 자, 지금 외판 같은 경우도 한번 보시게 되면 외판이 지금 전체적으로 요거는 그냥 다 먼지고 뗍니다. 요건 다 없어지는 거고 다 싹 밀리는 겁니다. 그리고 얘는 가솔린 모델이에요. 가솔린 에스엠 식스. 야, 진짜 이 차가 어마어마하게 쌉니다. 어마어마하게 싸요. 여러분들 이것도 놓치시면은 아이고 그때 살 걸 하실 것 같아요. 어, 정비 내역서가 있다. 최근에 이제 뭐 스티어링 리어 좌, 뭐 탈착차 뭐 해서 약 한 오십칠만 원, 육십만 원 가까이 어, 정비를 한번 보셨고, 두 번째 정비 한번 볼까요? 두 번째 정비는 뭘 하셨을까? 어, 에어컨 가스. 하, 에어컨 가스 중요하죠. 한 사십만 원 가까이 들여서 에어컨 가스도 충전을 해놨네요. 자, 그리고 또 봅시다. 요, 요쪽 이런 단차나 이런 것도 크게 없이 되게 잘 맞고, 그 다음에 색깔도 이 정도면은 전체적으로, 어, 충분히 나쁘지 않죠. 어, 외판 무, 외판 무. 어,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한번 다시 한번 쭉 볼까요? 외판 무입니다. 없습니다. 외판 없어요. 외판 없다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테일램프나 이런 것들도 깨지지 않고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어, 요거 들어가 있습니다. 비에스더블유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휠기스는, 어, 전체적으로 조금씩 있네요. 휠기스는 전체적으로 조금씩 있고, 그리고 이제 전방 센서. 야, 이게 지금 보더라도 데일라이트도 그렇고 되게 이쁘지 않나요? 아, 이게 지금 한번 제가 램프 한번 켜드릴게요. 이 데일라이트도 습기 차거나 그러면 안 이쁜 경우가 있는데 보이나요? 오케이. 이쁘죠? 야, 사각지대에다가 마사지 기능에다가 뭐 에어컨 가스도 다 주입해 놓고 지금 뭐 르노에서 다 봤네요. 르노에서도 이렇게 그 정비 다 보셨던 차량, 이런 것들도 하나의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어, 지금 보니까 전체적으로 그냥 광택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하, 이쁘다. 이뻐. 그런데 이 가격은 더 이쁩니다. 가격이 얼마나 이쁜지 제가 실내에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실내로 들어와서 하이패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S링크가 아니라, 어, S링크, 그러니까 이 S링크라고 하는 건 이제, 어, 그거죠. 이제 내가 그걸 조정할 수 있는 거. 자, 메뉴 설정창에 들어가시면 내비게이션, 멀티미디어, 전화, 차량, 시스템인데, 자, 차량 탭에 먼저 들어가 볼게요. 차량 탭에 들어가면 ambient light를 여러분들 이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올려볼까요? 이렇게 레드, 블루 이렇게. 아, 안에 좀 지금 낮이라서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이렇게 해서 레드, 블루가 제일 이쁘죠. 블루. 그 다음에 시트, 요것도 하, 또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죠. 마사지 기능, 동순속도 마사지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주차 보조 한번 볼까요? 이제 아마 후방 카메라랑 주차 보조 요거 이제, 어, 여기 요걸 누르면은 내가 원하는 위치에 따라서 주차를 도와줄 수 있는 주차 보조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짠, 이렇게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후방, 어, 감지 센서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음, 여기서 주행 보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주행 보조에서는 아, 아까 사각지대, 그리고 주차 보조, eco, multisense, ambient light 이렇게 들어가 있고, 옆으로 들어가게 되면 뭐 트립 컴퓨터, 에어케어, 토에어 공기압, 티피엠에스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지금 음, 여기 티맵 링크 보이시죠? 그래서 무선 기기 등록하셔가지고 요게, 어, 잡아서, 어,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겠는 이제 링크 시스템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열선 버튼과 그리고 에코 버튼. 그래서, 어, 통풍이 빠져서 요게 조금 아쉽고, 그 다음에 이피비랑 speed limiter, cruise control, 그리고 이제 multi 디아이에스 프로그램, 그리고 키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핸즈 어, 프리 기능과 이쪽에서 볼륨 버튼 기능이 이쪽에 들어가고, 크루즈 컨트롤 조정할 수 있는 기능들과 오토 라이트 기능, 그리고 이쪽에서는 오토 와이퍼 기능, 키로수는 십오만 킬로 정도 주행한 모델입니다. 네, 요거 여러분들 제가 드릴 수 있는 저희 다이렉트 가격은 진짜 진짜 여러분들 동종 대비급 했을 때 자, 사백오십오만 원인데, 자, 생각해보세요. 사백오십오만 원에 현대 기아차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쏘나타 또 브릴리언트 막 사오백 정도 하죠. 구형 모델 십삼 년식 요 정도, 십삼, 십사, 케이 파이브 일 세대 완전 구형 모델인데 그런 애들도 지금 사백, 오백, 육백 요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해요. 사백, 오백에서 왔다 갔다 하고, 그리고 현대차에서 중형차, 현대기아차에서 중형차 이 정도 모델 사용하시려면 이 정도의 옵션 절대 없죠. 마사지도 없죠. 링크 시스템도 없죠. ambient도 없죠. 뭐 에어컨은 뭐 당연히 기본적으로 있겠지만, 뭐 주차 보조, 뭐 multi-link, 뭐 아, 멀티, 요런 기능들을 많이 빠져 있는데 뭐 에이치아이디, 엘이디 퓨어비전까지 하시면 어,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진짜 가성비 에스엠식스 삼성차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단독 특가 하나, 한 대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빠르게 저희가 어, 다이렉트로 저희가 이제 매칭해서 바로 나갈 거니까 여러분들 아마 동종 대비급 차량 보셔도 제일 쌀 거고, 그리고 전국에서 봐도 제일 쌀 거고, 그리고 다른 현대기아차나 기본 이제 어, 그 중형차 라인을 비교해 보셔도 이 가격대는 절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각지대, 안전지대, 안전장치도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꼭 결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다음번에 또 괜찮은 차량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